안녕하세요. 드라마 리뷰하는 카피바라 다시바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대운을 잡아라 이십구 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까무러치게 놀라 어쩔 줄 몰라 하는 무철에게 노인은 진정하라며 물을 건네고 여지껏 이십 대 초반으로 알고 있었다는 거냐 묻죠. 그런 것 같다 대답하는 무철에게 노인은 거울을 봐서 알겠지만 절대 그 나이가 아니라고 말해줍니다. 이름만 기억난다며 분명히 이십 대였는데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늙을 수 있냐 말하는 무철에게 노인은 머리를 다치면서 그동안의 기억을 잃은 것 같다 말합니다. 가족들 생각은 나냐 묻자 아까 문득 기억이 떠올랐다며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할머니와 둘이 살았는데 열아홉 살 때 할머니는 돌아가시고 혼자가 됐다 하는데요. 살던 집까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는 무철에게 노인은 일단 좀 쉬라며 나갑니다. 혼자 남은 무철은 혼란스러워하는데요. 미자가 걱정돼 찾아온 혜숙. 죽을 갖고 왔으니 이따 먹으라며 힘들 때 잘 챙겨 먹어야 된다 말합니다. 미자는 여전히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누워만 있네요. 밖으로 나온 혜숙은 태아에게 이따 어머니 챙겨드리라는 말과 함께 너희들도 밥해먹기 힘들면 내가 챙겨줄 테니 부담 갖지 말고 우리 집에 와서 먹고 가라 합니다. 혜숙의 마음이 정말 따뜻하네요. 금옥의 가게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는 진태와 규태. 진태는 일전에 말했던 투자 전문가 얘기를 하며 차 사주신 것도 그렇고 금 팔찌도 그렇고 요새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냐 걱정합니다. 수술비에 민용이 치료제까지 하면 돈이 얼만데 빚을 져도 모자랄 판에 돈도 막 쓰시고 갑자기 투자라니 좀 이상하다며 말이죠. 그러자 규태는 아는 사람이 투자 전문가 좀 소개시켜 달라 해서 물어본 거라 답합니다. 무철네 식구들 걱정에 집 경매 얘기를 꺼내는 진태. 규태도 한숨을 쉬며 집주인이 누군지 알면 내가 가서라도 사정하면서 무철이네 식구들 그냥 살게 해달라고 빌고라도 싶은 심정이라 말하죠. 한편 석진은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옵니다. 술 마셨냐 묻는 혜숙에게 조금 마셨다 답하는데요. 대식은 오픈 준비하느라 스트레스 받지 말고 쉬엄쉬엄 하라고 얘기해줍니다.
석진이 방에 들어가자 쇼핑몰 오픈하면 뭐라도 해줘야 되지 않냐 묻는 혜숙. 석진이만 자리 잡으면 한시름 놓겠는데 애들이 다 부평초 마냥 둥둥 떠 있으니 누구 하나라도 빨리 자리 잡으면 소원이 없겠다 덧붙이죠. 무철은 계속 괴로워하다 경찰서에 찾아갑니다. 신원조회를 하려는 모양인데요. 경찰은 무철의 지문이 많이 닳아 조회가 어렵다며 연락처 적어주시면 실종신고 들어오는 거 보고 연락드린다 말합니다. 아무런 소득 없이 경찰서를 나온 무철은 길을 걸으며 지문이 다 닳았을 정도면 무슨 일을 하고 살았을지 추측합니다. 그러다 마지막으로 사고 난 곳에 가보면 뭔가 기억이 날지 모른다 생각하는데요. 사고 장소까지는 버스로 이동해야 하는데 돈이 없는 걸 깨닫고 지나가는 행인에게 버스비를 빌리기로 합니다. 행인은 무철이 빌리려는 금액이 백사십 원이라는 말에 이백 원을 주고는 도망치듯 가버립니다. 무철은 버스에 오르는데요. 앞사람이 카드기에 엉덩이를 대고 들어가자 무철도 똑같이 따라하고 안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그러자 버스기사는 카드가 안 찍혔다며 무철을 다시 불러 세우는데요. 카드가 뭐냐며 영문을 몰라하는 무철에게 낮술을 먹었냐며 그럼 왜 엉덩이를 댔냐 묻습니다. 무철이 죄송하다며 이백 원을 어디다 내냐 묻자 기사는 장난하냐며 짜증을 냅니다. 결국 뒤에 있던 여학생이 대신 내드리겠다며 두 명 금액을 카드로 찍고 들어갑니다. 무철은 사고 장소에 도착했지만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괴로워합니다. 마침 근처를 대식이 지나가는데요. 운명의 장난인지 마주치지 않고 곁을 스쳐 지나가기만 합니다. 대식은 치킨집에 돌아와 달력을 확인합니다. 곧 월세날이라며 가게를 빼기 싫다 생각하는데요. 무철의 건물들이 압류로 넘어갔으면 대운빌딩도 경매로 나올 텐데 그럼 대운빌딩도 노려볼 수 있겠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습니다. 그 시각 규태는 대운빌딩의 한 달 임대 수익을 계산하며 투자 계획을 짜고 있는데요. 그때 대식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대운빌딩이 언제쯤 경매로 나올지 묻죠. 사실대로 말할 수 없는 규태는 대충 둘러대기로 합니다. 무철이가 대운빌딩만 먼저 팔아달라고 해서 팔았기 때문에 경매로 나오지 않는다고 말이죠. 깜짝 놀란 대식이 누가 산 거냐 묻고 규태는 지금 외국에 있다며 얼버무립니다.
그리고 쇳불도 단김에 빼라며 이사가기로 결정했으면 그냥 이참에 가라고 부추기죠. 규태는 대식이 자기 건물에 있는 게 아무래도 불편한 모양이네요. 집에 대한 얘기도 덧붙입니다. 경매가 끝났을 거라며 누가 낙찰받았을지 궁금해하는 규태. 대식은 사실 내가 샀다며 고백하는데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남겨둔 돈이 있다는 걸 얼마 전에 알게 됐다고 거짓말합니다. 추가로 혜숙은 이 사실은 전혀 모른다며 당분간 비밀로 해달라 부탁합니다. 그리고 속으로 대운빌딩도 가질 수 있었는데 아쉽다고 생각하죠. 아진의 전화를 계속 받지 않는 태하. 아진은 이를 바득바득 가는데요. 속이 타서 물을 마시러 온 아진은 혜숙이 미자네 집에 갖다 줄 반찬 챙기는 것을 발견하고는 자기가 하겠다 말하고 가지고 나갑니다. 집에 들어온 아진을 향해 무단 침입이라며 진땀을 흘리는 태하. 아진은 내가 옆집에 사는 걸 까먹었냐며 소리치죠. 태하는 미안하다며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사과합니다. 그리고 어서 내 돈 내놓으라는 아진을 향해 지금 진짜 돈이 없다며 조금만 기다려달라 말하는데요. 그러자 미자에게 말씀드리겠다 엄포를 놓는 아진입니다. 때마침 툭탁거리는 소리를 듣고 밖으로 나온 미자가 무슨 일이냐 묻는데 한껏 긴장한 태하를 놀리듯 저희 어머니가 반찬 갖다 드리랬다며 말을 돌리는 아진입니다. 고맙다 말하고 방에 들어가려는데 미자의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네요. 한편 금옥의 가게에서 만나고 있는 석진과 태형. 서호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여자가 아니라며 사람 겉모습만 보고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는 석진. 지금이라도 서호한테 가서 사과하라며 그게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충고라 덧붙이고 자리를 뜹니다. 노인은 사고 날 때 무철이 입고 있었던 옷이라며 외투를 하나 던져줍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공짜로 있을 셈이냐며 그 옷 입고 나와 밥값하라 말하죠. 함께 폐지를 줍는 두 사람. 갑자기 차가 튀어나와 노인이 넘어지고 맙니다. 차 안에 있던 사람이 나와 일부러 부딪히는 사기꾼들 아니냐며 이거 먹고 떨어지라 말하고는 돈을 던지는데요. 이에 무철은 사람 사는 세상엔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며 상대의 멱살을 잡고 준 돈 도로 가져가고 제대로 사과하라 말하죠. 이번 화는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